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상관계 이론 멜라인 클라인 부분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는 클라인의 주요 이제 이론들, 그 이제 성숙한 대상관계에 대한 부분들과 그 이제 시기심의 근원, 그리고 투사적 동일시, 편집 분열적 자리와 우울적 자리까지 총 5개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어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짤막한 지식을 전해드릴까 하냐면요. 이 클라인과 멜라인 클라인과 이 프로이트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관계라고 해서 이제 클라인과 이 프로이트가 뭐 면밀한 관계를 유지했던 건 아니었고요. 이 멜라인 클라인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이 프로이트를 굉장히 이상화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제 그 유튜브 방송으로 촬영할 그 내용이 하인즈 코헛의 자기심리학이거든요. 이 자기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그 핵심 테두리는 뭐냐면요. 우리 사람이란 존재는 타인의 인정 욕구가 내면 안에 체득적으로 이제 자기의 인정 욕구가 있다고 해요. 이러한 인정 욕구를 우리가 타인으로부터 충족받을 때, 공감받고 충족받을 때 우리는 이제 좀 더 안정된 자기감을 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하인즈 코헛이 얘기했던 우리 내면의 욕구에는요, 자기적 욕구에는 이상화 자기대상 욕구가 있다고 합니다. 혹은 이제 그 이러한 이상화 자기대상 욕구는요, 자기의 이제 자기보다 뭔가 이제 위대한 대상과의 연결 욕구인데, 이런 위대한 대상과의 연결 욕구가 바로 멜라인 클라인과 지금은 또 프로이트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 멜라인 클라인은 의학을 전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비전공자로 놀이치료 쪽으로 이제 정신분석에 입문했기 때문에 많은 정신분석가들로부터 전공자가 아니라는 그런 냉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멜라인 클라인이 처음에 있었을 때가 이제 독일의 어느 도시에 있었다고 하거든요. 거기가 이제 비엔나에 있었다고 하는데, 이 클라인이 비엔나에 있었을 때 이제 그 프로이트도 안나 프로이트와 함께 이제 비엔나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클라인이 처음에 이제 정신분석을 공부할 때 이제 그때 프로이트란 존재가 이 비엔나에 있었으면 자기가 이 어린 나이부터 프로이트로부터 정신분석을 이제 공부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아쉬움을 인생의 중년기쯤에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클라인의 이론은요, 대상관계 이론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면밀히 본다면 프로이트의 중요한 관점들을 이제 고수를 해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이 클라인의 이론적 기법에서 이 중요한 사항은요, 바로 치료적 기법입니다. 클라인은요, 아동놀이 치료를 할 때, 아동을 분석하든가 개입을 할 때요, 프로이드가 개입했던 것처럼 해석과 직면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클라인이 프로이트와 그런 관점들을 고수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오이디푸스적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클라인은 이 프로이트의 오이디푸스적 관점에 대해서 그것이 틀렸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오이디푸스 시기가 4세에서 5세기, 5세보다는 보다 이제 초기, 이른 유아기라든가 아동기에 있다고 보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클라인의 이론에서 이 오이디푸스를 우리가 이제 전 오이디푸스기라고 해서 1세부터 한 3, 4세까지 아동들의 그 놀이 치료를 분석하다 보니까 엄마하고 아빠 그리고 이제 아동 간의 이 삼각관계가 놀이를 통해 이제 재현되는 것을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클라인의 이 관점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오이디푸스 시기가 이미 존재한다는 것을 일찍 이제 조금 더 이른 시기로 보았다는 것이고요. 다른 대상관계 이론 학자들은 이러한 이제 오이디푸스적 관점을 이렇게 이론상으로 면밀하게 제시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참고를 할 뿐이지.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 프로이트의 이론과 클라인의 이론은 닮은 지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학자들마다 이 클라인을 대상관계 이론 학자로 분류하는 분들도 있지만 감히 제가 봤을 땐요, 프로이트의 이론과 대상관계 이론, 그 순수한 대상관계 이론이라고 하는 그 이제 페어베언의 관점과 위니캇의 관점, 그 사이에 고전 정신분석의 프로이트 사이에 이제 멜라인 클라인이 과도기적인 입장으로 있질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클라인이 이제 삼았던 프로이트의 관점이 공격적 욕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인간의 공격성을 이 프로이트는 2차 세계대전을 통해 수많은 전쟁을 통해 인간의 내면에는 공격성과 파괴성에 대한 욕구가 있다고 보았거든요. 이러한 공격성과 파괴성에 대한 욕구를 이 클라인 같은 경우에는 유아의 내면에 태어났을 때 엄마의 젖가슴을 자기의 불안이 이제 자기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엄마의 젖가슴을 파괴하는 수단으로 이 공격성이 이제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제가 이제 오늘 정리를 드린 것은 세 가지 측면에서 클라인이 이제 그 프로이트의 관점을 수용했다. 물론 다른 관점들도 있겠지만 조금 이제 키워드로 보자면 요 세 가지 관점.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이제 기법적인 측면에서 해석과 직면을 사용한다는 것. 그리고 오이디푸스 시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일찍 유아기로 조금 더 이제 이른 시기로 보았지만 어쨌든 이 오이디푸스 시기를 유아의 아동의 놀이 치료를 통해 조금 더 프로이트가 간과했던 부분을 분석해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기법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요, 멜라인 클라인의 그런 좋은 대상에 대한 요건들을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멜라인 클라인에 대한 부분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즐거운 금요일 저녁 보내시고 다음 강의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